중국산 가짜 발기부전 치료제를 팔던 판매업자가 구속됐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판매자들만 검거될 뿐 공급책은 잡히질 않아 불법 유통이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찰이 짝퉁 비아그라 판매업자에게서 압수한 중국산 비아그라입니다. 판매업자 김모 씨는 한 알에 칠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선에 팔았습니다. 원가의 다섯 배 이상 가격이지만 정품에 비해서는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이어서 찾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 성분 비율이 일정하지 않고 불순물들이 들어갈 수 있어서 위험성이 상당합니다. 실제 저희가 조사해 본 바에 따르면 복통이나 두통을 호소한 그 사례가 여러 있었습니다.
김 씨가 이 년 동안 천팔백 명에게 판 짝퉁 비아그라는 구만여 정, 거래액만 삼억 원이 넘었습니다. 김 씨는 구매자인 것처럼 속여 접근한 경찰에 덜미가 잡혔지만 판매업자들에게 가짜를 공급하고 있는 윗선이 검거되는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판매업자들은 약사법 위반 사범으로 법정에 서게 되는데 대부분 벌금이나 집행유예로 풀려나기 때문에 다시 불법 유통에 나서기 위해 공급책은 숨기는 것으로 수사기관은 보고 있습니다. 실제 최근 삼 년간 도내 법원에서 선고된 약사법 위반 사범의 형량은 모두 벌금이나 집행유예였습니다.
그 도내에 일어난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초범인 경우라든지 그다음에 판매 규모 같은 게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그 집행유예라든지 벌금형, 양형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게 아닌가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유출된 개인정보를 이용한 불법 판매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사법기관이 판단 기준을 강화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